자, 경기 시작했고요. 아, 둘 다 비슷한 색을 했네요. 일단 5시 저그 얌생님 9풀, 9오버풀? 네. 그리고 이에 맞서는 윈섬님, 여기도 본진 바로 가스 채취. 7시 파란색 테란입니다. 대각 서치를 일단 먼저 했고요. 6저글링 먼저 뽑고 그 다음에 가스를 짓기 시작합니다. SCV는 무시하고 바로 출발. 드론 한 마리까지. 아, 드론은 앞마당에 대기하고요. 일단 대각만 아니어라. 그리고 한시는 overlord가 뛰고요. 지금 이제 일꾼 많이 나왔어요. 한 마리씩 빼주는 컨트롤. 아, 기가 막히네요. 근데 마린이 막기 시작. 아, 이러면서 마린이 추가 마린 나오면서 일단 준비한 첫 번째 저글링 찌르기는 실패를 했습니다. 가스는 한 마리만 캐고 있고요. 바로 lair. 드론도 왔어요. 잠시만요. 네. 자, 1-1-1 해주면서 대기를 하고 있는데, 일단 딱히 vulture를 뽑거나 그건 아닌 것 같고요. 아, 레이스로 해줍니다. 자, 일단 레이스 준비하고 있는 윈섬님이고요. 바로 spire.
일단 저그가 어떻게 나올지 정찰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SCV를 4마리 이렇게 앞마당에 계속 보관을 해주고 있는데, 아니면 마린이 한번 좀 마린에 나가거나 SCV 한 마리만 좀 찔러서 정찰을 해보는 것도 희생을 하더라도 지금 이렇게 손해를 보고 있는 것보다는, 이렇게 지금 저글링 숫자는 확인을 했습니다. 그러면서 베이스 일단 바로 드론 때려주고요. 한 마리 쫓아가면서 두 마리. 일단 spire 나올 때까지는, 그 건설이 완성될 때까지는 괴로울 수밖에 없습니다. 세 마리, 네 마리, 레이스 한 마리 더 왔고요. 다섯 마리, 여섯 마리. 이러면서 overlord 하나. 괴로워집니다. 저그는. 일단 뮤탈보다 scourge를 먼저 뽑았고요. 근데 지금 못 본, 확실하게 봤고요. 조금 느려서. 그러면서 scourge는 일단 본진 상황은 확인을 했고, 이러면서 또 컨트롤 해주면서, 레이스 움직임 좋아요. 이거는 수리하면 다시 또 쓸 수 있죠. 수리까지는 손이 안 가네요. 근데 overlord, 여기 또 변수를 일단 overlord 속업을 합니다. 일단 레이스를 뽑았기 때문에 overlord를 속업을 해주면서 좀 피해를 줄이려고 하는 것 같고요. 일단 여기저기 빌드도 부유하지 않은 빌드를 사용을 했고, 또 여기저기 업그레이드 때문에 돈을 많이 썼기 때문에 뮤탈이 일단 안 모인 상황에서 그냥 들어갔어요. 예.
Overlord 속업이 돼가지고 이게 같이 묶어 다니면 <laughs> 이게 잘 안 묶이죠. 차라리 뭐 어디 larva도 이제 계속 뽑아야 되니까 이게 딱히 묶을 만한 게 지금 없긴 한데, 자, 일단 여기는 barrack도 늘려주고요. 또 science base 여기 어딘가에 또 science facility 지어주고 있고요. 그러면서 뮤탈 8기, 9기까지 지금 준비를 해줍니다. 뭐 터렛에 그렇게 많이 투자는 안 했어요. 일단 뭐 레이스도 있고 본진 안에 벙커도 지어두고 뮤탈의 힘이 없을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하기 때문에. 아, 근데 이거 Overlord 따라오는 거 이거 좀 이게 너무 가까이 있으면 안 뭉쳐지거든요. 일단 뭉쳐서 들어오긴 했지만 그래도 Overlord가 좀 같이 몸빵을 해주면서 탱크로 추가로 왔고요. 이제 11기 다 채워서 vessel이 나왔는데? 아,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닌가요? 여기 터렛만 있는 게 아니라 벙커도 지금 때리고 있고, 근데 벙커 안에 메딕이 있었네요. 아, 지금 뮤탈 많이 잃었어요. 스플래시 이용해서 일단 뮤탈 계속해서 거의 올인성으로 지금 힘 주고 있고요. 10뮤탈 터렛 추가 건설 계속 해주고 있고, 아까 좀 맞았던 vessel은 치료를 해줍니다. Barrack을 때려주면서 마린도 이렇게 같이 맞을 수 있도록 이렇게 스플래시를 주고 있긴 한데 항상 메딕이 먼저 맞아요. 그러면서 터렛 와, 그래도 어려운 상황에 잘 해냅니다. 뮤탈 많아요. 일단 앞마당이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테란도 계속 휘둘리다 보고, 아, 근데 와, 이러면서 뮤탈 손실이 많이 컸습니다, 방금은. 그래도 일단은 한 번 더. 이제는 이레디가 없는 틈을 타서, 근데 빼네요. 자, 방금이 약간 좋았던 타이밍인 것 같은데 아예 쭉 빼면서 오히려 본인이 소강을 시킵니다. 그러면서 가스멀티. 일단 네, 럴커랑 퀸스네스트 준비해주고 있고요. 아예 뮤타를 맵 반대편으로 빼서 테란이 나오도록 좀 공간을 줬어요. 일단 이레디가 한 방에 있거든요. 아, 저기 밑에 있어. 제일 밑에 있어. 자, 일단 나오고요. 럴커가 있나요? 지금 럴커 업그레이드가 아직 안 돼 있기 때문에, 사실 가로여서 이렇게 막 맵을 넓게 쓸 필요는 없었는데 막 여기 1시에 뮤탈을 갖다 놓으면 이동 동선이 많이 멀어지거든요. 폴리포이드가 또 넓은 맵이다 보니까 조금 아쉬운 판단. 일단 럴커 업그레이드 됐고요. 그래도 이레디터, 이렇게 뮤탈 마린 티백 써주고요. 자, 럴커가 지금 완성되기 직전에 일단 드론 다 잡힙니다. 3기.
네, 마린 입성 됐고요. 자, 언덕 위까지 일단 vessel로 다 보고 있는 상황이어서 임요환 컨트롤. 이렇게 럴커도 지금 두 기가 irradiate에 지금 잡혔고요. 일단 정리는 됐지만 지금 본진에도 드론이 많이 없고요. 앞마당에도 많이 없고 가스만 거의 지금 간간히 치고 있습니다. 그리고 테란은 이제 방금 교전에서 얻은 이득으로 앞마당까지 갈 수 있는 시간이 이제 생겼고요. 일단 방금 너무 일단 그래도 vessel을 두 기를 떨어뜨렸습니다. 저글링이 이제 여기까지 나와 있는 거 보면 느낌을 알죠? 자, 어디로 가나요? GG. 이렇게 가다가 병력이 나와 있는 걸 확인을 하고 GG를 쳤습니다.